내용은 그 아까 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저희가 이제 의뢰를 받았거나 혹은 <clears throat> 환자가 우연히 응급실을 통해서 왔을 때 어, 뭐 tubal pregnancy라든지 angular pregnancy, cornual pregnancy 등은 뭐 대충의 가이드라인이 잡혀 있긴 한데 어, 제일 난감한 상황이 어, 이렇게 예전에 제왕절개를 받으셨던 환자들 중에서 그 cesarean section scar의 pregnancy가 된 걸로 의심이 돼서 저희한테 오거나 혹은 검사상에서 그렇게 나왔을 때 어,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manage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공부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고, 최근 트렌드는 어떤지, 어떤 식의 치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어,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서론입니다. 어, 아, 아시다시피 그 전 세계적으로 최근에는 어, cesarean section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 자연분만에 비해서 제왕절개가 늘어남에 따라 그 이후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합병증들이 점점점 확대되고 있는데요. 어, 다 아시다시피 uterine rupture라든지 그 다음에 placenta accreta나 increta나 percreta, 뭐 이로 인해서 어, postpartum hysterectomy가 점점 증가하고 있고, 이제 여기서 이, 오늘의 주제인 어, cesarean section scar pregnancy의 일종인 ectopic pregnancy의 일종인 C-sec scar pregnancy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cesarean section scar pregnancy를 씨에스피라고 그냥 정의, 어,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스피는 그 예전 시행했던 어, cesarean section scar의 그 gestational sac이 implantation 된 것을 로 정의를 할 수 있겠고요. 어, 뭐 증상 자체는 뭐 없는 사람도 있고 혹은 아주 심각한, 아주 심한 통증이나 bleeding을 동반할 수도 있어서 이런 bleeding이 심해질 경우에는 뭐 사망이라든지 뭐 사망 이전에는 hemodynamically instability가 이제 보이면서 사망까지 이룰 수 있는, 뭐 만약에 응급 상황이 생기게 되면 상당히 응급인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제 초음파 기술이 어, 많이 발전하면서 점점 이제 더 이른 시간에 진단을 어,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되었고요. 그래서 씨에스피의 그 초음파 finding을 잠깐 보면은 어, 이렇게 정의를 보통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씨에스피는 첫 번째는 이제 어, empty uterus나 그다음에 cervical canal에 일단 뭐 G sac이라든지 그런 material들이 전혀 보이지 않아야 되고, 그다음에 gestational sac과 그다음에 bladder 이 사이에 myometrium이 이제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형상을 띄어야 되고, 뭐 C-sac 자체는 anterior wall에 넣기 때문에 이제 uterus의 anterior wall에 어, G sac과 bladder 사이에 여러 가지 어, 이런 음, myometrium의 그 소실, 이 사인이 보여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G sac 주위에 이런 여러 가지 uterus와 그 다음에 anterior wall 안에 여러 가지 어, discontinuity가 보여야 되는 걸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씨에스피의 그 초음파 소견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어, 타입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어, 타입의 보통 기준을 나눌 때는 어, gestational 속의, 어, sac의 위치와 그리고 myometrium의 minimum thickness를 가지고 어, 나누는 그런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multimodality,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trial을 지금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환자의 예후 등에 대해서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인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는 씨에스피를 초음파 소견에 따라서 어, 뭐 타입을 나눈다든지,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subdivision을 해서 어, 환자의 예후와 치료 방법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잠깐 드리자면, 어, 이 중국 논문인데요. 어, 양 등에 의한 겁니다. 그래서 어, 타입 원 씨에스피와 타입 투 씨에스피, 타입 쓰리 씨에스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 원은 일단 기본적으로 myometrium thickness는 일단 삼 밀리미터 이상을 어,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scar의 그 씨에스피가 partially하게 located 된 경우를 타입 원이라고 하고, 타입 투는 myometrial thickness가 점점 이제 얇아지는 삼 밀리미터 이하가 되면서 그 scar에 partially located 된 G sac이 그럴 경우에는 타입 투, 타입 쓰리는 더 심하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타입 쓰리 씨에스피는 myometrial thickness가 삼 밀리미터 이하면서 그 scar의 G sac이 완전히 completely하게 location 된 경우를 타입 쓰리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건 양 등이 발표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천, 어, 이천십칠 년 어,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은 어, 이렇게 나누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논문에 따르면 그 on the scar pregnancy와 in the nique 어, scar pregnancy로 나눴는데 보시다시피 on the scar는 이렇게 여기가 cervical canal이라 그러면 예전에 이게 previous C-sec scar입니다. 어, 완전히 안으로 implantation 되는 게 아니라 그냥 scar에만 이렇게 얹어져 있는 듯한 이런 경우를 on the scar 씨에스피라고 어, 하고 그 다음에 in the nique는 이렇게 invasion이 점점 되는 겁니다. 돼서 이렇게 거의 myometrium이 남아있지 않은 상황. 이거를 in the nique 씨에스피라고 해서 on the scar pregnancy와 in the nique pregnancy로 나누는 그런 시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crossover sign이라고 해서 어, 이 scar pregnancy의 정도가 superior, inferior를 uterus의 superior와 inferior를 이은 선과 scar pregnancy의 위치에 따라서 나누는데 crossover sign 원은 어, 이렇게 scar pregnancy가 수직으로 이어져 있으면서 요 이걸 에스아이 어, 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superior inferior line이라고 하면 요게 삼분의 이 이상이, 적어도 삼분의 이 이상이 scar pregnancy가 어, uterus anterior wall로 향해 있을 때 혹은 invasion 돼 있을 때를 crossover sign 원, 그 다음에 어, 그 이하, 그러니까 겨, 결국은 이게 아까 전에 그 그림에서 보셨다시피 어, in, 어, in the nique하고 비슷한 겁니다. 점점 invasion이 많이 됐을 때를 crossover sign 원, 그 다음에 그 정도까지 아닌 on the scar일 경우에는 crossover sign 투로 그렇게 나누고 있는 그런 논문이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후 등에 의한 다시 중국에서 발표된 논문인데 어, myometrial thickness를 어, 여기서는 이제 요건 이 밀리미터고 요건 칠 밀리미터인데요. 삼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어, 나누는 그런 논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trial들이 있었고 여러 가지 retrospective study들이 있었는데 어, sonographic finding에 대해서 이제 나눴을 경우에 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타입 원, 타입 투, 타입 쓰리 같은 경우에는 타입 쓰리가 당연히 점점 더 심한 그런 씨에스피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hysterectomy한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만약에 hysterectomy 하거나 bleeding이 있었을 경우에는 bleeding loss가 이렇게 많은 상황이 있었고 placenta accre, 어, 그 accreta나 increta나 percreta는 뭐 크게 유의미한 소견은 보이지 않았으나 그 on the scar와 in the nique를 비교를 한 논문에서는 어, 이런 in the nique의 그 그러니까 nique의 어, defect이 있는 경우에는 훨씬 더 안 좋은 예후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crossover sign 역시 crossover sign 원인 경우에가 점점 더, 아, 더 안 좋은 blood loss를 보였고 myometrial thickness도 삼 밀리미터 이상에 비해서 삼 밀리미터 이하의 경우가 좀 더 안 좋은 예후를 보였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러 가지 meta-analysis라든지 RCT 연구에 따른 뭐 최근에 treatment modality는 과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어, 아직까지도 씨에스피에 대한 treatment 가이드라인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 뭐 예전에 여러분들이 아시, 아시는 여러 가지 치료법과 혹은 최근에 나온 치료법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가이드라인이 잡히지 않아서 그냥 최근에 트렌드가 어떤 건지만 혹은 어떤 논문들이 나왔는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treatment의 어떤 성과를 알기 위해서 definition을 잠깐 할 게 있는데요. Success rate는 뭐 어떤 치료를 함에 있어서 더 이상의 후치료는 필요하지 않은 경우를 success rate로 나타냈고요. 어, 여기서 말하는 severe complication이라는 얘기들은 뭐 hysterectomy를 한다든지 혹은 laparotomy를 한다든지 혹은 bleeding이 천 씨씨 이상 혹은 blood transfusion을 한 경우를 severe complication으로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treatment modality는 expectant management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는 경우입니다. 어, 이런 논문은 마흔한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다섯 개의 case series에서 발표를 했었는데요. 어, efficacy는 낮았습니다. 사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만 efficacy가 있었고, complication rate는 어, 높은 상태부터 오십 반 이상에서 complication이 생겼고, 결국은 어, success rate이 사십일 점 오 퍼센트, severe complication rate이 오십삼 점 칠 퍼센트라서 어, cesarean section scar pregnancy가 왔을 때 과연 우리가 그냥 지켜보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evidence가 있는가? Evidence는 현재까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systemic한 엠티엑스를 써보는 겁니다. 이거는 세, 가, 어, 세 가지 RCT 연구와 열여덟 개의 case series에서 이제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어, 케이스의 사분의 일 정도에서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했고, 어, success rate 한 대부, 한 대략 한 사분의 삼 정도 돼 있었고, 어, severe complication은 대략 한 십삼 퍼센트 정도에서 되어 있습니다. Hysterectomy 한 군도 삼백삼십구 명의 여성에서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아, 열 명 정도에서 complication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또, 어, 저희가 많이 시행했던 needle aspiration과 그 다음에 systemic 엠티엑스를 쓴 경우에도 어, major complication rate는 대략 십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치료를 한 후에 additional treatment가 필요한 경우는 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이제 보고가 되고 있고, 다음은 어, 아까 뭐 on the scar pregnancy라든지 혹은 타입 원 어, CSP 같은 경우에 할 수 있는 uterine curettage를 했을 경우에 스물한 개의 스터디에서 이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보고를 했었는데요. 이 역시 어, 디앤씨만 했을 경우에 어, CSP, CSP 치료에 있어서 complication rate는 대략 한 높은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 치료를 한 후에도 additional treatment는 오십이 퍼센트의 케이스에서 어, 필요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hysteroscopy를 어, 한다는 여러 가지 논문들이 있었는데 구십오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어, 근데 hysteroscope를 뭐 어떻게 더 이상 추가 어, 했다는 얘기는 특별히 논문이 있지 않았었는데 메이저 어, 생각보다는 뭐 효과가 좋은 걸로 있습니다. Major complication은 삼 점 이 퍼센트에만 생겼고 어, natural additional treatment는 십칠 퍼센트에서 additional treatment가 필요했다고 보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어, 좀 새로운 approach로 이 중국에서 보고가 되어 있는데요. Transvaginal approach를 통해서 씨에스피를 resection하는 방법을 얘기한 겁니다. 어, 피씨디에스나 에이씨디에스로 들어가서 transvaginal approach를 했다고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여섯 개의 스터디에서 백십팔 명을 대상으로 했고, 어, 성적은 아주 좋다고 보고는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여성에게서도 어, additional, additional treatment는 필요하지 않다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 아직은 어, 음, quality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어, 저희가 이제 환자의 어, 씨에스피가 의심이 됐을 때 uterine artery embolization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디엔씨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어, 한번 현재까지 나온 논문을 보면 어, 이백구십오 명 대상으로 했고 두 개의 RCT 연구와 다섯 개의 case series를 봤을 때 어, additional treatment need가 필요한 경우에는 육 점 사 퍼센트에서만 보고를 보고가 되고 있고 어, severe complication은 어, 여섯 명의 환자에 있어서 hysterectomy, 그 다음에 어, 그 정도가 보고되어 있으며 severe complication rate는 삼 점 사 퍼센트로 괜찮은 efficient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는 uterine artery embolization 플러스 그 다음 디엔씨를 하고 그 다음에 bleeding control을 위해서 hysteroscopy를 추가로 더 한 경우를 이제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어, RCT 연구와 case series가 복합된 논문이고 어, 복합돼서 이제 연구를 했고 success rate는 대략 한 구십오 점 사 퍼센트고 일 점 이 퍼센트만에서 complication rate를 어, 보인다고 하여 괜찮은 효과가 있는 걸로 어, 현재까지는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 하나는 uterine artery embolization 플러스 그 다음에 디엔씨를 하고 그 다음에 systemic 엠티엑스를 어, 이제 쓴 경우인데요. 어, 상당히 많이 하는 치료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어, treatment modality로 현재까지 description 되고 있고 어, 사백이십칠 명 여성이 이제 involve가 되었는데요. 어, 논문도 많고 여성이 많음에 따라서 제가 보기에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treatment failure는 삼십일 점 사 퍼센트 정도까지 된다고 보고되고 있고 여덟 명의 여성에서 그 천 씨씨 이상의 bleeding과 그 다음에 두 케이스에서 laparotomy, 그 다음 두 케이스에서 어, hysterectomy를 한 그런 케이스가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local과 그리고 systemic 엠티엑스를 쓴 경우고 삼십사 명의 여성에서 대, 대상을 했고요. 어, 뭐 대부분이 사분의 일에서는 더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하고로 돼 있고 complication rate는 한 명의 hysterectomy만 보고가 되고 있어서 대략 이 점 사 퍼센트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laparoscopy입니다. Laparoscopy는 어, 육십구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first line treatment를 했고 어, success rate이 구십칠 점 일 퍼센트로 그리고 complication은 없는 걸로 아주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고 그 다음은 local 엠티엑스입니다. Local 엠티엑스는 칠십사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했고요. 어, complication rate는 사 점 일 퍼센트 그리고 success rate는 좀 낮은 상태로 육십사 점 오 퍼센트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이거 역시 이제 novel modality가 되겠는데요. 이제 하이푸를 이제 반복적으로 해서 이제 ablation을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논문이 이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명의 어, 여성을 대상으로 case series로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어, 뭐 additional treatment가 필요하다거나 그 다음에 severe complication이 보고가 되고 있지는 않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현재까지는 case series 정도라서 좀 더 많은 어, 데이터가 모여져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HIFU plus hysteroscopic suction curettage 어, 요거를 이, 이, 어, 이런 논문도 나왔었는데 이 역시 오십삼 명을 대상으로 현재까지는 백 퍼센트의 success rate를 보고한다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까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section scar pregnancy가 왔을 경우에는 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많은 고민들이 현재 있고 이건 뭐 전 세계적인 그 섹션이 증가함에 따라서 많이 현재 발생이 되고 있으며 어, 씨에스피를 어떻게 안전하게 치료를 할 수 있는지는 여러 가지 avail 얼마나 우리가 available한 여러 가지 어, 의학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환자의 symptom이 얼마나 심한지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이 재정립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regional 혹은 national 그리고 international basis가 된 여러 가지 어, 치료법에 대한 연구가 더 많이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신기술, 뭐 uterine artery embolization, 그 다음에 엠티엑스를 어떻게 쓸 것인지, 혹은 minimal invasive surgery를 어떻게, 할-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더 많은 RCT 연구가 아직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논문에서 우리가 최근의 트렌드는 결국은 medical approach, 그러니까 systemic한 엠티엑스라든지 local 엠티엑스보다 결국은 좀 더 이제 intervention한 쪽으로 뭐 이게 결국은 어 여러 가지 embolization이라든지 hysteroscopy라든지 laparoscopy라든지 아까 그 맨 마지막에 보고됐던 하이푸라든지 그런 것들에 의한 interventional한 treatment가 요즘에는 약간 어, prefer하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